어, 자, 이번 시간엔 어, 어, 나박김치, 어, 나박김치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나박김치는 여러분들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김치예요. 뭐, 뭐 물론 뭐 저장은 해놓고 약간 시큼하게 해서 먹을 수도 있지만 우리의 수업은 오늘까지가 끝이야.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이제 김치를 이용한 창작 요리 할 거고 시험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치를 만드는 일, 김치를 뭐 더 만드는 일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을 하는 김치를 만들지 않고 오늘 만들어서 어, 오늘 그 국수하고 불고기하고 같이 먹을 수 있게끔 바로 먹을 수 있는 나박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박김치는 여러분 간단해요. 이 친구 좀 갖다. 준영아, 이 친구. 자, 나박김치는 다 사각으로, 사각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약간 그거
어, 이파리를 같이 사각 하잖아. 나 학교다. 그리고 벌 쓰고 있는 거 아니잖아. 들고 있어 왜. 자, 사각으로 나박김치를
어떤 거 쓰실래요?
이렇게.
또 맞아야지.
자, 이렇게 사, 사각으로 썰어서
저거 제 거예요. 제가
오늘은 그렇게 막 따로 뭐 제거하는 건 무만, 무만 약간 소금에 절이기만 하면 되는데 막 따로 재고 막 이런 거 없으니까. 이거 누가 잘라놨냐? 되게 잘 잘라놨네. 자, 요만한 요 사이즈 약한 어, 잘했어.
제가 했습니다.
잘했는데 들쭉날쭉하지? 봐봐. 여기는 두껍고 여기는 얇고.
어, 그거는
음.
지금 맞추지 않냐?
나 겁나 마음에 안 드는데 잘했다고 얘기한 거야. 알아?
네, 형 그러면 안 돼.
물 좀 받아와봐. 물 끓여봐.
사장님 신분 이거요.
자, 무도 마찬가지로 배추랑 같은 크기, 같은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대신 너무 두껍지 않게, 우리가 그냥 우리는 바로 먹을 수, 먹을 거니까 너무 두껍지 않고 너무 크지 않게.
칼 진짜 잘 들어.
칼을 잘 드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야.
아, 그렇다고 해드릴게요. 역시 고수는 장비빨 같은 거지.
그분들이 담배 안 나.
자, 이렇게 무를 자른 다음에 무는 소금에 한번 살짝만, 너무 오랜 시간 절일 필요는 없어. 한 십, 십 분? 약 십 분? 이건 얇게 자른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래 절이진 마세요. 십 분 정도. 소금 어, 한 반 테이블. 어, 숟가락 크다, 씨.
소금 한 반 테이블을 넣고 잘 버무려서 여기다가 물, 물 여기다가 이제 물 한, 한 테이블, 한 테이블 스푼 정도 넣어서 서로 잘 이렇게 소금도 잘 녹아, 녹고 하라고 이제 한 테이블 정도만 물을 섞어서 한쪽으로 놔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른 무, 남은 무는 물을 끓여가지고 이 육수를 사용해서, 채수를 사용해서 어, 물김치를 담을 거예요. 그래서 파뿌리도 좀 넣고, 아까 파 남은 부분 한번 닦아 깨끗이. 그래서 무도 절여주시고, 자, 뭐 양파도 있으면은 양파도 넣어도 좋고, 우리가 오늘 사용한 물은 약 한 네 컵 정도, 네 컵 정도만 사용할 거니까 뭐 파, 뭐 파뿌리, 무, 이렇게 채수가, 양파, 이렇게 채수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넣고 같이 끓여도 넣어. 같이 끓여서 준비해주고, 우리는 채수가 끓는 동안 자, 야채들을 썰어야겠죠. 그리고 파, 파는 너무 길지 않게, 너무 길면 지저분하니까 너무 길지 않게 얇게 어슷 썰어서 같이 넣어주고, 배도 마찬가지로 무와 똑같은, 무와 배추같이 똑같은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아까 무 이렇게 살짝 잘라냈잖아. 이거는 이따가 불고기에 쓸 거야. 그러니까 버리지 말고, 사과도, 무는 껍질을 까도 되는데 사과는 껍질을 굳이 까지 마. 사과의 그 좋은 성분, 그리고 사과도 그 고기에 연육작용을 하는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껍질에 많대. 그러니까 좋은 성분이 껍질에 많으니까 깨끗이, 깨끗이 닦아. 이거 깨끗이 닦은 거 맞지? 아씨, 닦아. 닦아. 자, 사과는 껍질째, 껍질째 사용해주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빨간 고추, 빨간 고추도 같이 넣어주고, 사과도 깨끗이 닦아서 같은 모양으로 사과가 골았냐?
예? 상태가 안 좋아요.
사과 골았다고.
아,
너 욕한 거 아니야.
난 욕한 거야.
발끈하지 마.
응?
이거 욕한 거야.
자, 사과도 같이 넣어주고, 네, 오이.
이 말이 심하다. 시민적이 되잖아.
자, 오이는 뭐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어, 얘 아니야.
뭐 씨를 뭐 당장 먹을 거니까 굳이 씨 안 빼도 돼.
이런 말 아니야.
뭐 물이 나오고 안 나오고. 전 사 등분 해서, 그리고 미나리.
맛있었어요.
안 씻어 놓을래 자꾸? 자, 미나리를 씻으러 가는 동안 우리는 또 뭘 해야 돼? 소스를 만들어야겠지. 동비야, 그 좀 큰 그릇에다가 물 좀 담아와봐. 자, 이렇게 채수를, 여러분들은 채수를 끓이고 이 채수를 식힌 다음에 채수를 써. 그 나는 여러분들 시간한테 시간이 안 되니까 그냥 맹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채수를 충분히 끓이고 나서 채수를 식힌 다음에 채수를 쓸 수 있도록 하세요. 미나리는 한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뭐 길게는 삼 센티미터까지도 괜찮고, 너무 길면 지저분해 보이니까 오늘은 액젓 안 씁니다. 액젓 쓰면 어차피 국물을 먹는 김치이기 때문에 액젓 쓰면 향이 그렇게 좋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은 소금으로 할 거예요. 자, 물 컵 있니? 컵? 종이컵이나 뭐 계량컵이나, 어, 종이컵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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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종이컵 물 한 컵에 물 한 컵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두 큰술. 오늘 물을 통합 네 컵을 쓸 거야. 네 컵을. 네. 왜 한 컵에다가 고춧가루를 왜 넣느냐? 이 고춧가루에 물을 빼기 위해서. 그리고 고춧가루는 걸러서 안 쓸 거야. 이해했지? 자, 이렇게 충분히 물에 고춧가루, 고춧가루의 빨간색이 다 나올 수 있게끔 잘 저어주고, 여기에 마늘, 마늘 한 테이블,
아, 생각도
생강 한 티스푼. 이것도 마찬가지로 걸러서 쓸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충분히 그 고춧가루의 색도 우러날 수 있게끔 하고, 마늘하고 생강의 향이 그 물에 다 스며들 수 있게 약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잘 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집에 뭐 면포가 있으면 면포에다 걸러도 되고, 면포가 더 깨끗하게 걸려져. 그러니까 면포에다 하는 게 좋아. 면포에다 하는 게 가장 좋고, 만약에 면포가 없다 그러면은 그냥 그 조리, 어, 면포가 있네. 자, 이렇게 면 키친타올은 안 좋아.
키친타올 써도 되지.
키친타올은 물이 빠지기 전에 이렇게 찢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키친타올을 놓고 이렇게 조리를 깔, 그 밑, 위에다가 깔아서 하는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키친타올만 놓고 하면 갑자기 푹 떨어질 수도 있을 거야.
채, 채 키친타올.
응, 체에 놓고 키친타올 올리고 하면은. 근데 그렇게 막 너무 곱게 걸려질 거야. 힘들 거야, 물 빼기가. 그러니까 면포가 제일 좋긴 해. 그래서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충분히 불린 국물을 맞춰. 면포에다 걸려서
면포도 안 씻은 거 아니야?
아이씨. 충분히 빠질 수 있게.
음, 이렇게 들고 털면
안 되면 짜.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빼. 다 나올 때까지. 그러는 시간이 없다.
음, 뭔가 터질 것 같아.
나도 그렇게 그럴 것 같아. 살살하잖아 지금. 이렇게 국물을 쭉 짜주세요. 그러면은 깨끗하게 그 고추장, 아, 고춧가루 그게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나와, 빨갛게. 자, 동기야, 여기다가 한 세 컵만 좀 부어줘, 물. 아까 한 컵에 지금 세 컵을 쓰는 거니까 합이 네 컵이야. 그지?
진짜 모자랄 것 같은데.
세 컵이 모자란다고? 그릇이 작다고? 그릇을 이거 비워. <laughs> 야, 왜 나 한숨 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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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이씨.
아, 마스크가 지금 바빠서
한숨, 한숨 소리가 너무 컸어.
한 컵 반 정도가 한 컵 나오겠지?
보통 그 정도?
이거 한 컵이 그거 한 컵이랑 똑같아.
똑같다고.
똑같네.
똑같아. 이백이야.
똑같아요.
응.
그럼요.
계란컵 말하는 거지?
네.
똑같이 이백이야. 몇 컵 넣었어?
지금 세 컵이요.
이게 세 컵이야?
네.
자, 이게 세 컵을 넣었으면 이제 여기에 설탕, 설탕 하나, 이 물에다가 설탕 하나, 소금, 소금 삼분의 일, 아, 삼분의 이 테이블. 항상 음식은 짜게 하지 말고 테스팅을 해보고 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 먹어본 다음에 간을 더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미리 소금을 많이 넣고 짜져 버리면 나중에 간 맞추기 되게 어려워.
짬짬짬.
어, 자, 충분히 이렇게 녹일 수 있게. 그리고 어, 이거를 한 삼 일 정도 놔두고 먹을 때는 좀 이게 시큼한 맛이 발효가 돼가지고 올라오잖아. 바로 먹을 때는 설탕을, 아니, 아니, 식초를 좀 넣어줘서 먹으면 좋아. 그래서 식초를, 식초 줘봐. 다 알거든. 식초를 한 테이블, 한 테이블 정도 같이 넣고, 자, 아까 여기 짜놓은 거 한번 다시 한번 조물조물 해주면 또 빨간물이 나옵니다.
저 손가락에 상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부어주면 돼.
완성입니다.
어, 간단하지? 아니지? 무 안 썼잖아, 무. 완성, 완성 아니야. 무 안 썼잖아.
완성이야, 완성이야.
아니, 어라고, 아니지라고 얘기했잖아.
어, 땅땅땅 한 거 같은데. 아, 교수님이 그렇게잖아요.
자, 무는 조금 그, 그니까 막, 그 겉에 소금기만 좀 닦아준다고 생각하면 돼.
한번 빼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충분히 물을 빼줘. 막 꽉 안 짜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물김치이기 때문에 꽉 안 짜도 상관없고, 같이 물도 넣어서.
테스팅. 야, 물김치를 여기다. 파스타니?
이거밖에 없어.
<laughs> 파스타야?
진짜 이거밖에 없네.
야, 그릇이 없긴 하다. 뭐 없을까?
파스타 접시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
여기다? 영민아 됐어. 그거는 너무 좀 저기 해. 여기다 할게, 여기다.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나박김치도 완성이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 집에서 똑같이 뭐 항상 우리가 하던 거 레시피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상 어, 나박김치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